4강행 티켓 결정을 하루 앞두고 나경원, 안철수 두 후보 모두 대구로 향했습니다.
대통령 나경원이 되면 달라집니다. 결국 서울과의 거리를 좁히는 것.
5년 만에 오니까 정말 많이 번창하고 너무 보기 좋습니다.
4강행 티켓 한 장을 두고 경쟁이 유력한 두 후보는 서로를 겨냥한 설전을 이어갔습니다. 나 후보가 과거 당적 변경 이력을 언급하며 남의 둥지에 알 낳는 뻐꾸기에 비유하자 안 후보는 고마워하라고 맞받았습니다.
단일화를 통해서 이제 여당이 됐지 않습니까? 여당 중진으로서의 혜택을 지난 3년간 본 분이 지금 나경원 후보입니다. 오히려 저한테 고맙다고 말씀하시는 게
안 후보는 나 후보의 출마를 모렴치로 규정했습니다.
탄핵 각하를 외치던 분이 탄핵이 인용되자마자 대선판에 뛰어든 모습, 모렴치의 끝입니다.
어제도 안철수 후보님 말씀 자꾸 하시던데요. 급하신가 봅니다. 급하신 것 같은데요. 경쟁력을 봤을 때 A 후보보다 높다는 점을.
오늘 나온 조사에서도 두 후보의 4위 싸움은 치열했습니다. 일반 국민조사에선 안 후보의 지지율이 약간 높지만 국민의힘 지지층과 무당층으로 좁히면 나 후보가 약간 우위입니다.